저희가 이제 월드컵 결승전이 끝났기 때문에 결승전 관련해서 영상을 이것저것 찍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메시가 우승을 했고 아르헨티나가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얘기하는데 사실 준우승한 프랑스 얘기 좀 해야 되고요.
음.
특히나 음바페 얘기는 저희가 좀 빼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뭐 음바페 얘기가 주가 될 거기 때문에 먼저 막간에 의해서, 아니, 막간은 아니죠.
예.
짧게만 언급하고 싶은 부분이 저는 데샹의 과감한 교체술이었어요.
40분에 2명 뺐죠.
예, 그게 이제 지루를 빼고 여기에 이제 우스망 뎀벨, 사실 우스망 뎀벨레 약간 얼타는 느낌이긴 했거든요.
예.
어,
뎀벨레는 공격에서도 결승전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좀 아쉬웠고 수비에서도 디마리아한테 그거 하면 안 되는 실수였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우스망 뎀벨레가 너무 성급했어요. 약간 집중이 안 된 느낌이었는데 이때 투입된 선수들을 주목해야 됩니다.
예.
마르쿠스 튀랑, 랜달 콜로무아니 둘 다 발이 굉장히 빠르고 이때부터 이미 프랑스는 전방의 속도를 통해서 뭔가 공략해 보겠다는 의도를 제대로 보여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물론 그러면서 전반 막판에 바로 슈팅이나 뭐 골이 나온 건 아니지만 여기에 더해서 대회에서 폼이 좋았던 그리즈만을 빼고 코망을 넣는 선택이라든지 테오를 빼고 카마빙가를 넣어서 허리 쪽에 카마빙가의 영향력이 그때부터 또 좋아졌거든요.
예.
메시가 약간 지쳐있을 때 카마빙가가 메시에게 공을 뺏는 장면들도 꽤 나왔으니까.
그리고 코망도 공 뺏어가지고 이제 득점에 기여했던 장면도 있었죠.
예. 이런 과감한 교체수를 통해서 아르헨티나의 페이스도 그냥 한 60분, 70분 이어질 것 같던 경기가 순식간에 뒤집혔는데 그냥 데샹이 이런 그림을 그린 것만으로 해결이 다 되진 않았겠죠.
예.
해결을 지어주는 선수는 역시 선수 한 명의 존재감이 매우 우수했습니다. 그 영웅, 그 엄청난 존재감에 보여준 주인공은 킬리안 음바페였죠.
자, 일단 좀 기록을 좀 말씀드리면요.
네.
결승전에 이번에 46번의 터치가 있었어요.
음.
사실 득점하기 전까지 음바페가 결승전에서의 모습이 이번 대회에서 보여준 모습 중에서는 저는 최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사실 음바페가 안 보였거든요.
음. 왜냐면 이거는 뭐 음바페 탓이라기보다는 전술 자체가 아르헨티나의 압박이 좀 고전이 되면서 그리고 이제 왼쪽 위주의 빌드업 막히고 뭐 아르헨티나 선수들이 좀 정말 정말 잘했어요.
예.
사실 아르헨티나가.
데폴이 그 공간을 정말 커버를 잘해줬어요.
예. 그래서 프랑스가 그 사전 전술이 막히면서 약간 경기 컨셉을 잃어버린 느낌이 들었죠.
예.
사실 이럴 때는 공격수 한 명이 뭔가 뒤집기가 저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근데 이제 경기를 통으로 보면은 음바페는 월드컵 역사의 개인 퍼포먼스로는 기억에 날 만한, 기록을 남길 만한 대단한 기록을 썼습니다.
음. 와. 음. 후반전 중반부터 음바페 쇼타임이 시작이 됐죠. 그리고 그 두 번째 골은 개인적으로 푸스카스상 후보에 분명히 오를 만한.
사실 그거 들어갔으니까 다행히 저는 저거 저렇게 때린다고 했는데,
예. 저렇게 와, 근데 진짜 난 음바페니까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앞에서 딱 바운드 시켜가지고 들어갔잖아요.
야, 이거 음바페면 된다. 예.
그리고 PK도 너무 잘 찼어.
진짜 잘 찼어요. 그게 뭐 아무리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가 방향을 잃고 이번에 승부차기까지 해서 음바페가 페널티킥을 해트트릭을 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뭐 실제 필드 플레이 골도 해트트릭이지만 근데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가 두 번 방향을 다 잃긴 했는데 팔에 맞긴 한들 일단 음바페가 너무 강하게 잘 찼어요.
맞아요.
그랬기 때문에 전 골이 들어간 거라고 보고요.
그러니까 손을 뚫고 들어갔죠.
그게 맞아.
예. 자, 그러면서 이제 8번째 대회 골 터뜨리면서 골든부트 수상을 했고요. 조별리그에서 3골, 토너먼트에서 5골.
와.
약간 음바페가 이제 차기 월드컵의 스타로 아예 월드컵 사나이로 군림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월드컵 하면 생각나는 뭐 호나우두, 클로제 이미 득점 기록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인데, 예.
클로제, 그쵸. 사실 밀러가 될 뻔도 했었는데. 에?
근데 이제는 음바페가 앞으로 뛸 수 있는 월드컵의 대회들이 무수히 많다. 98년생이잖아요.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정말 지금까지 이 정도인데 앞으로 월드컵 골수를 더더더 늘려나가면 월드컵 기록은 따놓은 당상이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선수 킬리안 음바페죠.
맞아요. 아직 기록 남아있습니다.
네.
골든볼은 모두가 아시다시피 메시가 받았고 실버볼을 음바페, 이제 브론즈볼을 모드리치가 받았는데 형철이 말대로 이제 98년생 선수고 이 선수가 슬슬 생일이 다가올 거예요.
음. 네.
12월 막판쯤으로 제가 기억하여서 아 그러면은 내일이네.
아, 제가 기억하기로 12월 20일이에요. 응. 내일이구나.
예.
그러네.
그러면 이제 23살이 아니라 24살이 되는 건데 23살하고 이제 1일밖에 안 된 선수인데 이미 대단한 기록들을 많이 세우고 있습니다.
음. 음.
97초 동안 두 골 터뜨렸대요. 80분에 PK 득점이랑 81분 골까지.
야, 그러니까 이게 진짜 순식간이었어요.
예.
이게 그냥 아르헨티나가 이대로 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아마 이대로 끝났으면 많은 팬분들은 아르헨티나 대단하다, 메시 대단하다 하지만 뭔가 내용으로 보면 좀 싱거운 경기였다.
맞아.
약간 한쪽이 너무 일방적이니까 그 생각을 했을 텐데 음바페 한 명의 존재감으로 저는 이렇게 바뀌었고 그 밑그림을 이제 데샹의 교체를 통해서 그린 거라고 생각을 해요.
97초 만에 두 골 터뜨렸는데 가장 최근에 월드컵 결승전에서 멀티골 기록한 게 2002년 한일 월드컵에 독일과 상대했었던 호돈신이었습니다.
음. 음. 호돈. 맞아요. 그때 호돈도 그 대회 통틀어서 브라질 그때 당시 골문 보면은 호돈 활약이 진짜 대단하거든요. 진짜 경이로웠는데 이번 대회 음바페도 저는 그런 몫을 했다고 봅니다.
예. 예. 호돈신도 음바페 마찬가지로 8번째 월드컵 골 기록하면서 당시 이제 골든부트를 수상을 했었고요.
음.
해트트릭으로 이제 역사가 넘어가면 1966년 잉글랜드 월드컵에서 잉글랜드가 이제 독일을 만났는데 그때 제프 허스트 경이요.
네.
월드컵에서 해트트릭을 기록을 했었대요. 그러니까 1966년 이후 월드컵 결승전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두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오. 두 번째. 야, 이게 있긴 있었네요.
근데 이게 불운한 건 당시에 잉글랜드는 독일 상대로 제프 허스트 경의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우승까지 차지했는데 음바페는 이번에 해트트릭을 기록했는데 우승을 차지하지 못하면서 좋지 않은 기록도 사실 가져가게 되긴 했어요.
어. 음. 음. 에. 사실 이제 저는 우승한 사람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지만 그러면서 약간 준우승한 사람들에게도 시선이 좀 가게 되는데 좀 짠하더라고요. 특히 <clears throat> 음바페가 득점왕을 차지하면서 골든부츠를 한쪽에 이렇게 손에 들고 한쪽에는 이제 준우승 메달을 걸면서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힘없이 걸어갔죠. 예.
근데 사실 그게 결승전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선수의 결말이라고 하기에는 이거 너무 잔혹한 결과 아닌가요?
아니 그냥 결승을 떠나서 해트트릭 했는데 내가 해트트릭 했는데 우리 팀이 졌다고?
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근데 그게 결승인 거야.
어. 그니까요. 음바페는 진짜 할 만큼 다 했는데 결과가 안 따라줘서 이거 참 너무 아쉽고 음바페의 그 약간 짠한 표정이 지금 스포트라이트는 당연히 메시와 아르헨티나가 받아 마땅하지만 뭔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예.
좀 짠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바페가 지난 월드컵에서도 결승전에서 골 넣었고 이번에도 결승전 또 넣었기 때문에 결승전 두 경기 연속해서 득점이고 이번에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월드컵 결승에서만 네 번째 골을 기록을 했는데
네. 이게 참 쉬운 기록이 아닐 수밖에 없는 게 결승 진출 연속으로 하는 것도 사실 흔한 일이 아니니까 그래서 더 대단하죠.
그렇지. 그리고 앞으로 나이 프랑스의 전력 생각했을 때는 더 결승전을 오를 가능성도 높아요.
98이니까. 예.
예. 결승전에서 이제 3골 기록한 선수, 앞서 언급드렸던 제프 허스트 경 한 경기에서 해트트릭 기록했었고 브라질의 펠레와 바바 그리고 프랑스의 지단 98 프랑스 월드컵 때 두 골 기록하면서 브라질 상대로 3대0 승리 거뒀었고 이제 06년도에도 지단이 한 골을 기록을 했었죠.
네. 그쵸.
예. 메시와 호돈신은 결승전에서 두 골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자, 음바페 지금까지 월드컵 커리어가 미쳤습니다. 14경기 뛰거든요. 12골 넣었어요.
벌써 12골.
예.
와, 이게 진짜 경기를 거듭하면서 계속 골수가 늘어나고 이번처럼 또 두 골, 아, 두 골이 아니죠. 해트트릭이 세 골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니까 벌써 두 자릿수 득점에 나왔네요.
지난 대회 때 러시아 월드컵 때 4골 기록했고 이번에 8골이니까 이제 그냥 단순 계산으로 이제 2배가 되기도 했었고 <laughs> 16골?
다음은 그러면 몇 골이죠? 아니, 4, 8, 12골, 아, 16골 아니면 12골.
아, 4골씩 늘어나는 거 아니면 뭐 2골, 2배씩?
배수면은 16골이 될 수도 있지.
예.
예.
사실 이러한 월드컵에서의 뭔가 뭐 클로제나 이런 기록들을 깰 거라고 저는 제일 유력했던 선수는 사실 토마스 뮐러였거든요.
그렇죠.
예.
왜냐면 밀러가 사실 메시랑 호날두는 메시는 특히 이번 대회에서 정말 활약이 좋았지만 그 이전까지 봤을 때 둘 다 그러니까요.
토너먼트 득점이 어려웠잖아. 예.
없었으니까 토너먼트 득점이. 그래서 오히려 토마스 밀러의 남아공 때의 활약이나 이런 뭐 이후 브라질에서의 활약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아, 밀러가 월드컵의 사나이가 되겠구나.
그래.
우리 그 생각을 좀 많이 했었죠.
근데 이제 2018, 2021을 다 독일이 조별리그밖에 못할 줄은 아무도 몰랐었던 것 같고.
맞아요. 예.
예. 그런 면에서는 프랑스가 갑자기 조별리그에서 떨어진다? 이 그림은 좀 안 그려지긴 하거든요.
사실 이번이 가장 그걸 그렸었죠.
예, 예.
디펜딩 챔피언 징크스라는 뭔가 확실한 그게 있으니까. 근데 뭐 첫 경기 호주전부터 그렇게 크게 잡으면서 프랑스는 그걸 털어냈고 중심에 있는 음바페, 지루 그리고 그리즈만, 이들의 활약은 참 잊혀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음바페가 4골, 8골 기록하면서 월드컵 통산 12골을 기록하고 있는데 쥐스트 퐁텐의 프랑스 국대 최다 득점 기록은 이제 13골이라고 해요. 한 골 남겨두고 있고요.
13골. 네, 프랑스가 진짜 월드컵 자체로도 선수들의 풀을 보더라도 굉장히 대단한 나라인데 거기서의 월드컵 최다 득점자가 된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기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대기록을 준비하고 있는데 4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월드컵 역대 최다 득점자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제 미로슬라프 클로제인데 좀 남아있긴 해요.
네.
클로제가 16골이나 터뜨렸기 때문에 지금 4골 남겨두고 있긴 한데 뭐 갑자기 프랑스가 조별리그에서 딱딱 떨어지지 않는 한 음바페의 결정력과 기량이라면은 충분히 이 기록까지 세울 수 있지 않을까.
16골. 오호. 음. 지금 페이스라면 한 대회만 다음 대회에서 충분히 넘어설 수도 있는 기록이죠. 그 다음 대회 이제 2026 유나이티드 월드컵, 네, 미국, 멕시코, 캐나다에서 열리는 이 월드컵에서 어쩌면 넘어설 수도 있다.
예.
월드컵 역대 최다 득점자가 킬리안 음바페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얘기를 하면서도 그냥 대회로만 보면 와, 다음 대회 넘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하는데 오늘이 월드컵 끝난 직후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 4년 또 기다려야 돼요.
아, 4년 언제 기다리냐.
<laughs> 참, 월드컵이 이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월드컵의 그 4년 간격의 그 간극은 주기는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주기. 예.
난 그래야 더 월드컵의 희소성이 늘어나고 그래야 우리가 4년마다 바라보는 월드컵의 소중함, 선수들도 그 소중함을 알고서 뛰기 때문에 더 재밌는 그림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지금 뭐 나이만 생각했을 때는 두 번은 더 나갈 수 있고 세 번까지도 가능하니까 월드컵에서의 대기록을 좀 음바페는 충분히 더 쌓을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우리는 야 2등도 잘한 거야, 그래도 득점왕 했잖아 라고 얘기했지만 음바페가 마크롱 대통령 지나갈 때도 그렇고 막 이제 뭐 인판티노랑 얘기할 때도 그렇고 진짜 표정이 싹 굳어 있었거든요.
음. 아유. 음. 맞아요, <laughs> 맞아요.
저는 그런 것들이 아 진짜 최고의 자리에 오르고 싶어하는 선수는 다르구나, 이게 승부욕의 발현이 다르구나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서 다음 월드컵 때 그리고 앞으로의 리그나 뭐 챔피언스리그에서 이 악물고 더 잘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음바페가 요즘 시즌들 보면 지난 시즌 이제 파리 생제르맹은 벤제마의 말도 안 되는 기적 때문에 잘했던 거에 불구하고 비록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불운하게 이제 챔피언스리그에서 이렇게 탈락을 했죠.
예.
레알 마드리드를 만나서.
맞아요.
근데 음바페 선수가 최근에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마다 활약이 꽤 빼어나요.
예.
저는 그래서 오히려 더 오기를 품고 이번 진행 중인 유럽리그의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에서 또 굉장한 활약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당장 리그 다가오고 챔피언스 리그도 <laughs> 금방 나가오기 때문에 지금 음바페 폼이라면은 좀 정신적으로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힘든 상황일 거지만 극복할 수 있을 거라는 좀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음. 예. 음. 음. 맞아요. 음.
음바페 정말 대단했고 음바페 역시도 박수 받아야 마땅하는 대회였다.
대단하다. 예. 예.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네요.